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탬스터TV 나이다 나이다. 네. 안녕하세요, 템스터입니다. 제가 칠 년 동안 자영업을 하면서 항상 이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이 고민은요, 항상 밥을 어떻게 먹어야 되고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항상 고민이었습니다. 첫 자영업을 시작했을 때는요, 밥값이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편의점에 가가지고 삼각김밥하고 라면을 먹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일, 이 년을 먹으니까 몸이 안 좋아진 거예요. 그래서 저 템토가 결정을 했죠. 밥은 먹어야 돼. 쌀밥은 먹어야 돼. 그래야지 건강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요즘 밥값이 너무 비싸서 아, 엄두가 나질 않아요. 제가 순댓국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순댓국이 뭐 구천 원, 만 원 이렇게 되더라고요. 옛날에는 오천 원이면 먹었는데 지금은 팔천 원, 구천 원, 만 원 이렇게 하더라고요. 이렇게 물가가 올라가면 음식값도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렇지만 저로서는 점심을 해결하고 싶은데 이 돈이 너무 아까운 거야. 그래서 제가 생각을 했어요. 아, 과연 어떻게 밥을 먹으면 맛있게 먹을 수 있을까? 그래서 고민하던 찰나에 저희 일 층에 한솥 도시락이 들어왔습니다. <laughs>
이 뭔 개소리야!
요즘 점심값이 아까워서 오천 원, 육천 원을 넘기면 굉장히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도 많아요. 그래서 편의점 가서 편의점 도시락을 먹으신 분들도 있어요. 하지만 한솥은 따뜻한 밥에 따뜻한 치킨에 따뜻한 튀김에 굉장히 좋은 음식들이 많거든요. 비싼 것도 있어요. 하지만 오천 원, 육천 원이면 성인 남녀 무조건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솥 도시락 메뉴판이에요. <laughs> 이렇게 전단지로 나왔는데요. 어, 정말 저렴한 밥도 있어요. 삼천구백 원, 삼천오백 원짜리도 있는데요. 어, 삼천오백 원은 제가 먹어보니까 성인 남자가 먹기에는 양이 적을 수도 있어요. 근데 곱빼기가 나왔다는 거, 밥을 추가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에피타이저도 있어요. 에피타이저가 얼마냐? 이천 원이면 먹을 수 있는 게 많아요. 정말 좋은 시스템의 자영업자를 살려주는 도시락, 한솥 도시락 아니겠습니까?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자, 그럼 저 템스터가 육천 원에 밥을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천 원이면 배도 든든하고요. 정말 하루 식사로는 최고인 것 같습니다. 지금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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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솥 최고!
좀 짠다. 좀 짠.
자, 이렇게 한솥 사왔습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육천 원이에요. 굉장히 좋지 않아요? 이게 천 원이고 이게 오천 원이에요. 자, 오천 원에 이 정도 푸짐하면 좋지 않을까요? 저는 정말 한솥 사랑합니다. 이렇게 밥도 많이 주시고, 어? 오늘 주말이라 계란도 주셨네요. 원래 계란도 잘 안 주시는데 <laughs> 계란도 주셔가지고 굉장히 좋네요. 밥 양을 보세요. 밥 꽉 찼죠? 이거 오천 원에 이 정도면 굉장히 좋은 거 아닌가요? 아, 정말 정말 이런 밥집 있으면 어디 나와보라고 하세요. 없어요. <laughs> 오천 원에 이렇게 치킨 푸짐하고 라면까지 곁들일 수 있어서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소스도 두 개나 줘요. 아, 정말 대박인 것 같아요. <laughs> 소스가 하나면은 부족하는데 이렇게 두 개 있으면 부족하지 않더라고요. 수저를 안 주셨어. <laughs> 수저 안 주셔서 어, 이 포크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어, 이거 깜빡하실 분이 아닌데. <laughs>
음. 음. 짜고 달고. 음. 음.
이렇게 한솥을 다 먹었습니다. 여러분들 육천 원이면 이렇게 정말 푸짐하게 해결이 됩니다. 아, 요즘 점심값이 굉장히 많이 올랐잖아요. 그래서 오천 원이면 해결하고 싶은데 참 이게 이제 안 된다는 게 참 씁쓸하네요. 그래도 이렇게 한솥 착한 도시락이 있어서 저는 행복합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한솥 많이 드세요. 자, 안녕!